이제 각 회차별 그 두 번째 문제를 소스를 보고 점검을 해보고요. 어, 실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각 점등 순서가 어떻게 체크하는 것이 맞는 건지를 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육십칠 회 아, 일 일차 이 번 문제인데요. 어, 보면은 기본적으로 음, 카운트 select switch 에, A하고 B를 눌러서 독자적인 counting을 눌러 저기 누적을 하는데요. 저는 어, 카운트 값을 쓰지 않고 add 값을 써가지고 바로 이 두 시간이 에, 두 개의 카운트 값이 둘 다 그 타임으로 작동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바로 십이라는 수를 바로 이, 저기 누적을 해 시켰습니다. 이미 맥시멈 오를 주어졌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어, 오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제한을 걸었고요. 자, 푸시버튼 C를 누르는 순간에 한번 계산을 한번 하는데요. 그 A 값과 B 값을 더한 값을 하나를 만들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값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그 두 값이 또 더한 값이 어, 절대값으로 절대값이라는 이런 어, 지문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에이비에스라는 어, abstract라는 그 절대값 함수를 썼었고요. 그래서 이 점등이 돼야 되는 이제 순간은 어, 더한 값이 영보다 컸을 때, 여기 보면은 어, 합한 값이 영보다 클 때 점등한다고 돼 있고요. 그래서 최소한 두 값이 예, 더한 값이 영보다 클 때만 점등이 되도록 엠십일 값을 가지고 어, 타이머를 돌리는데 독자적인 타이머를 티 십 번과 티 십일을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돌립니다. 그 다음 티 십이나 어, 티 십이 제일 큰 값이죠. 여기서 이 값의 제일 큰 값이 더한 값이니까 이 더한 값이 완료가 되면 당연 엠이십, 엠이공일이라는 값을 출력해서 여기서 어, 초기화 시키는 어, 이런 방법을 썼습니다. 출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이 타이머의 출력 값을 비교를 해보면 어, 엠백이라는 그 조건 이라는 컨디션 조건을 가지고 있을 때 엠십일이 되면, 그러니까 엠십일이 이제 될 때 스타트를 해서 어, 언제까지요? 여기 이, 이 점이 비접점이 될 때까지, 여기가 어, 어, on 타이머 같은 타이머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가 여기 on이 되는 순간 어, 정해진 시간이 더한 값이죠. 두 타, 카운터 값을 초로 환산한 더한 값이 on이 되는 순간까지만 피엘에이가 켜지는 거고요. 두 번째 그 피엘비는 어, 스타트를 시작을 해가지고 차감한 값, 두 값의 차감한 이 티 십일 값의 on 되는 순간까지 점등하는 거고요. 자, 이 피엘씨는 어떻게 됩니까? 예, 이 차, 이 타이머가 on이 되는 순간부터 이 타이머가 비접점이 되는 여기까지만 돌면 되죠. 티 십일이 on이 되는 순간, 티 십일은 얘를 말하는 거고요. 어, 타이머 십 번은 얘가 여기 on될 이 순간까지만 점등되면 되고요. 나머지는 자, 피엘에이의 반전, 피엘비의 반전. 굉장히 쉽죠. 그래서 이런 출력의 입력 제어만 잘 구성하면 출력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제어가 가능한, 예, 그런 비교문이 거의 필요 없고 에이비 접점만 가지고 충분히 출력 제어가 가능했던 그런 쉬운 회차였습니다. 자, 그렇게 동작이 되, 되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switch B가 on이 되면은 당연히 이게 D, D하고 E 값이 켜지는 거고요. 카운터를 하나, 둘, 카운터가 이렇게 켜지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카운트를 이렇게 보면은 둘, 셋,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push button B는 예, 십 초, 삼 초짜리, 일 초짜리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push button 어, C를 눌러, 누르는 순간이죠. 누르는 순간, 누르는 순간, push button C를 누르는 순간 이 값이 더해지고 빼지고, 만약에 음수값이면 절대값이 돼가지고 어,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 예, 점등을 시작하게 될 겁니다. 자, push button B를 눌렀을 때 어, 제일 처음에 어떻게 둘이 동시에 켜지다가 어, 켜지면 얘는 꺼져야 되겠죠. 켜지다가 이, 이 그 A가 먼저 사 초간 켜지고 여기는 어, 합차니까 이 초간 켜지는 딱 반이네요. 이렇게 켜지고 이 부분이 꺼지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는 순간 여기 켜지고 먼저 꺼지고 꺼지고 다시 원위치, 이렇게 동작을 하고 있죠. 어, 이런 그 체크를 할 때 먼저 그 점등 순서가 어느, 어느 것과 어느 것이 먼저 켜졌다가 꺼지는지를 먼저 기억해 놨다가 이미지를 그려 놨다가 어, 이 램프의 점등 순서를 확인해 보는 아마 그런 체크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어, 비교적 어, 일 일차 이 번 문제는 육십칠의 일 일차 이 번 문제는 어, 체크하기가 시뮬레이션으로 체크하기가 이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습니다. 육십칠의 이 일차 이 번 문제는요. 이건 굉장히 쉬운 문제인데요. 일단 어, select switch C를 가지고 초기화한다는 조건, 조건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저 max 값이 오라는 이런 그 전제 조건은 같고요. 어, push button B를 입력하고 push button C가 눌러지기 전까지 카운터로 저장된 횟수를 초로 환산해서 이제 교대 점등을 한다는 건데, 어, 뭐냐면 push button A를 카운터가 한 번 눌러지면 일 초짜리를 점등과 소등을 반복한다는 거고요. 여기 세 번이 눌러지게 되면은 삼 초짜리 점등, 삼 초짜리, 그러니까 주기가 어, 육 초짜리, 여기는 주기가 그러면 이 초짜리가 되겠죠. 이런 점등을 push button B를 누르는 순간 시작을 해서 언제까지 반복한다고? Push button C를 누르는 순간까지 전부 다 여기는 어, 포지티브 신호만 썼네요. 어, 이런 하고 그 다음에 select switch C를 누른 순간 어, 초기화되는, 그러니까 초기화하기 되기 전까지는 계속 이 반복을 푸시 버튼 B와 C를 가지고 B로 시작, C로 스톱 하는 이런 점등 순서고요. 어, 이 램프 A, B를 이런 식으로 점등하면 되는 거고, 어, C와 D는 어, A, B의 반전, 그 다음에 피엘이는 어, E는 AND 조건이다. 이 정도 하고 실제 어, 소스는 푸시 버튼 A를 눌렀을 때 바로 이를 초로 환산을 시켰고요. 초로 환산을 시켰고, 그 다음에 어, 푸시 버튼 B를 가지고 스타, 스타트가 가능하도록 했고, 그 다음에 음, 엠십일이 되면은 타이머를 두 개를 썼네요. 어, 하나는 어, 이렇게 반쪽짜리 주기를 만들기 위해서 T 같은 그 이 카운터로 되어 있는 초로 누적된 값을 가지고 하나 시작을 했고, 이 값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똑같은 디십으로 타이머를 두 개를 돌리는, 이게, 이게 이걸 우리가 chained 타이머라고 그랬죠. 얘, 얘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 얘가 타이머가 도는, 그래서 계속 반복, 언제 반, 언제까지 반복? 예, 티십일이 살아있는 동안. 티십일은 언제 죽이, 죽입니까? 푸시 버튼 C를 눌러서 리셋을 하거나, 그 다음에 select switch C를 눌러서 전체 리셋을 하거나, 자, 엠 이공일로 가면 이 밑으로 가서 이 전체가 리, 리셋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출력을 보면은, 자, 엠십일이 타이머하고 같이 비교를 해보면은, 엠십일이 켜지자마자, 켜지자마자 M 타이머 십 번이 비접점일 때까지, 여기는 타이머 십 번이 살고 타이머 십일 번이 비접점일 때까지, 여기서 이 구간이겠죠. 그 다음에 얘는 램, 음, 피엘에이의 반전, 피엘비의 반전, 여기는 두 피엘씨와 D의 AND 조건, AND 조건이죠. 뭐 이거 논리 합, 합으로 그냥 단순히 정의해 주면 되는 논리식이었습니다. 반전 반전 합, 이 정도. 굉장히 육십칠의 이 일차는 뭐 타이머를 어, 타임 차트를 보면 어렵게 보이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저는 카운터 한 개짜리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select switch B가 on이 된 상태에서 세 개가 켜져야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음, 한 개를 해서 좀 일 초짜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푸시 버튼 B를 눌러서 스타트를 하면은 계속 점등을 반복할 겁니다. 누르자마자 이런 체크를 할 때, 자, 보, 보십시오. 자, 위에 거가 얘가 켜져, 켜졌다가 둘 가운데 둘로 합쳐지고 다시 멀어지고 둘로 합쳐지고 멀어지고 둘로 합쳐지고 이걸 반복을 계속 하지 않습니까? 끝날 때까지, 끝나면 다시 세 개가 딱 켜지는 거고요. 이렇게 그 패턴을 보고 얘를 보면은 이해가 됩니다. 자, 두 개, 두 개가 멀어지고 가운데 두 개가 점등되고 두 개, 두 개가 예, 양쪽으로 멀어지고, 자, 이런 식으로 맞죠?
스톱은 푸시버튼 C를 눌러서 스톱을 하고요. 다시 푸시버튼 B를 눌러서 시작을 할 수가 있고, 리셋은 에스에스씨, Select Switch C로 리셋. 자, 그러면 전체 값도 리셋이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리셋이 됐죠. 육십칠의 삼 일차 이 번 문제는 굉장히 그 심플한 문제인 것 같은데 굉장히 어, 함정이 많이 숨겨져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잘 처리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 전체적인 그 타임 차트의 구성은 일단 그 푸시버튼 A를 가지고 그 초를 환산하고요. 푸시버튼 B는 이제 몇 회 카운터, 이 반복되는 주기의 카운터를 만들어서 푸시버튼 C로 스타트를 시작을 하는데요. 일단 여기도 기본적으로 음, max 오라는 값은 변함이 없고요. 자, 일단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어, 두 개를 누르면 이 초짜리가 여기 반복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 이름을 가지고 주기를 만드니까 그러면 이 초를 off를 시키는 사 초짜리 주기를 가지는 타이머를 만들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함정이 하나 있죠. 마지막 소등 신호는 생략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만약 이걸 주기로 따진다면 여기서 이제 세 번을 반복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한 번, 두 번째 주기가 발생하고 이게 이제 세 번째 주기가 이렇게 발생해야 되는데 이 마지막 off 주기는 생략한다는 이런 부분이 함정이고요. 그러면 카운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이제 소스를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푸시버 아니 피엘 램프의 B 값은 음, 두 값에 피엘 램프 B는 에이비초를 더한 값의 길이만큼만 점등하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 같으면 오 초를 더해 가지고 오 초짜리가 한 번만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램프 씨디는 램프 에이비의 반전이니까 뭐 다르지 않은데 피엘이가 좀 음, 애매하죠. 이 구간을 램프의 A의 구간하고 겹쳐서 한번 보시면은 답이 나옵니다. 이 부분하고 이렇게 겹쳐서 보면 어, 램프 A가 켜지는 조건에서 이 켜지는 조건 대신에 이 꺼지는 조건을 여기서 만들어 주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것은 특이하게 램프 씨디를 이용한 그 논리 연산이 아니었다는 거, 어, 이런 좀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삼 일차로 가면서 함정으로 숨겨져 있는 부분이고요. 이 얘를 즉 코딩에서는 어떻게 했는지, 독자적으로 램프 A의 그 상승 엣지를 가지고 어, 카운터 십, 카운터 십일 두 개의 독립된 카운터 값을 만들었고요. 여기는 그 오 이상 증가하지 못하는 안전장치가 있고요. 눌렀다 떼면 푸시버튼 C를 눌렀다 뗐을 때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특별한 조건이 없, 없기 때문에 바로 어, 엠 십일이라는 값으로 세트 값을 만들어 주고요. 한 값은 두 카운트 값을 더한 값 디 십에 더해져 있을 거고요. 씨 십은 바로 이, 이 주기를 만드는 값을 만들기 위해서 씨 십 값을 가지고 초로 환산하는 이 환산값, 이 값은 디 십 이미 두 값을 더한 값을 초로 환산하기 위해서 이 값을 만들기 위한 거죠. 이 값을 이 램프 B 값을 점등하기 위한 값으로 디 십사를 쓸 거고요. 자, 그러면 어, 얘 디 십이를 가진 길이만큼은 이 반복 구문을 이 주기를 만들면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게 반복 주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 여기 이 초짜리니까 예, 첫 번째 문제는 이 초짜리가 하나가 진행을 하고 이 이 초짜리가 완성이 되면, 완성이 되면 또 그 다음에 이 초짜리 또, 또 동일한 디 십이 이 초짜리가 하면 진행을 하고, 그렇게 돼서 이 티 십이를 여기다 비접점으로 묶으면 이게 이, 여기서 여기까지 반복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누적시키는 값을 잘 보시면은 어, 어떤 값을 누적을 했어요? 티 십 번이 티 십, 이 타이머가 한 번씩 틱 하고 on이 될 때마다 increase 해가지고 디 십오라는 값을 만들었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이 값을 마지막 이 주기를 생략하고 이 주기만 가지고 여기가 되는 순간 이게 삼이 됐다고 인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교문을 디 십오로 이 카운터 십일을 하나 만들어서 디 십일과 카운터 십일, 카운터 십일이 요거죠. 세 번 반복해라. 어, 십 번, 어, 삼이 적을 때까지 이 값을 비교했다는 거, 이 타이머 십 번을 비교했다는 거, 십일 번을 비교하지 않았다는 거. 이게 바로 이, 이 마지막 소등 신호를 생략하고 주기를 반복하는 그 지문의, 어, 지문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타이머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독자적으로 디 십사가 뭐죠? 디 십사가 이 두 값을 합친 이 두 번째 이 값의 타이머는 이제 독자적으로 이렇게 한번 돌면 되는 거고요. 아, 여기서 이 값은, 이 값에 대한 것은 이 부분에 대한 타이머고요. 아, 얘는 이 부분에 대한 타이머입니다. 그래서 그 카운트 십일이 어, 디 십오가 되는 순간, 이퀄가 되는 순간이 여기서 가장 긴 시간이 이거죠. 가장 긴 시간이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리셋이 한번 발생한다. 이는 묵시적 리셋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건 따로 이제 우리가 리셋 어, 스톱 시그널을 주지는 않았잖아요. 리셋 시그널은 여기 있는데 스톱 시그널은 없습니다. 어, S, 어, 푸시버튼 C를 눌러서 계속 이 패턴을 반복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 주기에서 가장 긴 시간에 해당되는 값이 도달하면 이 값이 도달하면 리셋을 해라. 그런 거고요. 그래서 출력이 예, 그렇게 되는지 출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자, 램프 A 값은 어떻게 하면 되죠? 어, 타이머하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 창을 분할해 볼까요? 출력 부분하고 이 타이머 부분을 이렇게 분할해서 보면은, 다음 어, 램프 피엘에이를 점등하기 위해서는 엠십일이, 이 조건이 엠십일이 바로 이 전 조건이 푸시 버튼 B를 C를 아, 푸시 버튼 C를 눌렀다 떼는 순간이 엠십일이 시작되는 시점이죠. 시, 그 시점부터 언제까지요? 예, 이 티 십, 티 십 타이머가 on이 되기 전, 전까지, 그러니까 비접점인 구간까지만 켜지면은 반복을 하, 반복 구간까지 이 전, 전까지 계속 켜주고, 이건 그 어떤 타이머죠? 어, 두 번째 티 십일 타이머죠. 예, 티 십일 타이머가 도는 구간은 off가 되겠죠. 두 번째는 어떤 거죠? 티 십이를 가지고 이 타이머가, 두 번째는 피엘비는 엠십일이면서 어, 타이머 십이, 타이머 십이면은 얘입니다. 이 타이머가 돌 때까지. 근데 디 십사는 뭐죠? 두 값을 합쳐가지고 곱한 이 시간까지 타이머가 비접점이 될 때까지 돌면 되는 거고요. 아, 얘는 A의 반전, B의 반전. 자, 중요한 게 이제 이거죠. 피엘이는, 피엘이는 어떤 조건이었어요? 엠십일이면서, 그러니까 여기 있는 조건 중에서 티 십이 켜지고, 여기 티 십이 켜지고, 여기 비접점, 반대 접점인 것. 아, 이것하고 비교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램프 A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자. 이 램프 A하고 램프 E는 얘는 엠십일이면서 엠십일이면서 티 십이 비접점일 때, 얘는 티 십이 켜지고 티 십일이 비접점일 때, 어, 이 부분 잘 해서 이 부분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결, 해석을 하면, 음, 되는, 되는 거고요. 동작 하는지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이 씨디가 켜져 있, 있어야 되고요. 램프 A를 가지고 카운터 두 개를 늘렸습니다. 두 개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죠. 카운터 두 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푸시 버튼 C를 B를 눌러서 둘, 셋, 카운터 예, 삼, 이와 삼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값이 푸시 버튼 C를 눌러야만이 이런 값에 대한 환산을 시작을 할 겁니다. C를 누르게 되면 누르게 되면 할 텐데, 제일 먼저 두 개가 켜졌다가 쭉 이어졌다가 뭐, 음, 이건 이렇게 점검을 해야 되겠네요. 두 개가 켜졌다가 일정 시간 됐다가 어, 이 초 간격으로 이 A, C, E가 서로 반대 접점으로 움직인다는 얘기. 꺼지고 두 개 켜지고 켜지고 두 개 꺼지고 이 패턴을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 뭐 쉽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면은 얘는 우리가 어차피 푸시버튼 C를 가지고 반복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개, 두 개씩 보면 돼요. 일단 피엘에이가 이렇게 점등하는지, 그러니까 삼 초, 그 다음에 이 초 간격으로 세 번 점등만 시작을 하는지, 그 다음에 동시에 이어지는 이게 이제 오 초죠. 오 초가 점등하는지만 먼저 뭐 이 두 개 불만 먼저 점, 점검을 한번 해봅니다. 눌렀다 떼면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 하고, 자, 끝나서 원위치가 됐죠. 자, 이제는 이 점등 조건을 보면은 일단 또 여기서 비교해 볼 점등이 여기가 꺼졌을 때, 램프 A가 꺼졌을 때, 그러니까 점등되고 꺼졌을 때 여기에 램프 C하고 E가 두 번 켜져야 되거든요. 이, 이 점등은 무시를 하고요. 네, 이게 두 번이, 이게 꺼졌을 때 두 번이 켜지는지, 켜지는지 그것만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떼면 켜지고, 이게 꺼졌을 때 이 두 개가 켜져야 되죠. 다시 켜지고, 꺼졌을 때 이 두 개가 켜져야 되고, 켜졌을 때 두 번 반복했으니까 이 점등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삼 일차 이 번 문제는 이렇게 실제 그 정상적으로 짠 프로그램이 이렇게 동작하는지를 체크해 보는 이 과정이 훨씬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이 삼 일차 같은 경우는 이 실수 안 하고 이 내가 논리 조건을 잘 짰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시간이 여유가 된다면은 반드시, 예, 반드시 시뮬레이터로 이게 점등 순서에 맞게 동작하는지를 확인하고 확신을 가지고 그 다음에 배관 작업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